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 지리산 해발 칠백 고지 덕동마을에서요 도토리 축제를 한다는데, 아, 한그루 맛집 사장님이랑 도토리 주스로 한번 가봤네요. 근데 막상 주스를 한 게 그리 없더만요. 아이고, 무엇이든지 하려고 그러면 그렇게 뭐 설실한 일이 있나요? 산천을 댕겨봐야죠. 아따, 도토리 참말로 무지무지 주웠네. 이게 도토리가 어, 이번에는 좀 뭐 많이 안 달렸다고 했었더니 한 다섯 농가가 주워온 게요. 어미, 이렇게 많이 주워왔네. 지금 이거 다 묵 만들어서 지금 시월 이십팔일 날 축제 하려고 지금 미리서 지금 준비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지금. 아따, 이게 다 입속으로 들어갈 거예요. 이제 도토리 주워온 것을 기계로 가는데 기계가 힘이 약해 가지고요. 팍 밀어버리면 기계가 부서지려고 그러고 모다가 힘이 없어요, 힘이. 그래서 좀 살살 여타 보니까 아이고 애가 터지네요. 그 물을 축여갖고 물이랑 같이 갈아야지 센 걸로 그냥 갈았다가는 갈아지들 않아요. 그 물을 조금 이렇게 침마요. 물을 조금씩 조금씩 침서 같이 가는 거예요. 천천히. 이게 이런 거 일거리예요. 이거 뭐 먹고 자신 분들은 뭐 수월스럽게 그냥 저절로 된 것 같아도 이거 하나하나 하는 기가 너무너무 힘들어요. 참 마을에서 이제 단체로 이렇게, 예? 도토리 축제를 한다고 이제 국립공원에서도 많이 도와주시고 일들을 해보려고 지금 동네 분들이 이렇게 작업을 하다 보니까 도토리는 많이 주워왔네요. 이제 지금 시월 이십팔일 날 지금 축제 한다고 해서 지금 준비한 중이에요. 그래도 한 구십 퍼센트는 됐어요. 이제 지금 이렇게 갈아서 이제 물에다 담가야 되니까 오늘 지금 시범적으로 이렇게 지금 연습을 하마요. 조금 갈아갖고 물에다 담가서 한번 이제 묵을 미리서 써봐야죠. 그 과정을 지금 제가 또 녹화를 하네요. 잘 돼야 될 건데 어쩔랑가 모르겠어요. 노력하겠습니다.
아따, 이게 전분이 굉장히 진하네요.
네, 어저께 갈아서 이렇게 앉혀놓은 거 이제 전분 이렇게 빼가지고 이것을 또 혹시나 거칠까봐 이렇게 다시 한번 또 이제 걸러줍니다.
예. 아, 그것을 이제 어, 큰 솥에다가 이제 계속 끓여서 죽을 만들다 보면 죽이 되네요.
예. 예, 예, 도토리 묵이. 맛있는 도토리 묵이 됩니다.
전분이 굉장히 진하게 나오구나, 이거.
예.
엄청 좋네.
지리산 도토리 아주 좋아요.
이게 뭐 오리지널 친환경이죠.
예, 예.
여기서는 다른 거 뭐 개미할 것도 아니고 어, 백 퍼센트 도토리로만이.
예, 예, 완전 백 퍼센트입니다.
예. 아, 좋네, 좋네. 이거 봐요, 이거. 아주 이게 저 한눈 팔았다가는 큰일 납니다. 이거 바닥에서 대번에 눌어버려요. 이거 아주 불을 센 불로 해갖고 이렇게 하니까. 근데 이 팔도 무지하게 아파요. 이거 젓는 것도 이게 보통입니까? 이게 다 될 때까지 그냥 계속 흔들어 대야 되니. 이거 번갈아 감상해야 하는데 마지막 판에 전문가가 다 잘 봐야 해요. 그래야 이게 묵이 잘 되죠. 어떻게 잘못해보면 너무 물르게 되면 흥청흥청하게 젓가락으로 찝지도 못하고, 또 너무 거시게 보면 돼서 또 끈끈해져 불고 아주 힘들어요. 이 전문가 아니면 못해요. 이거 아무나 하면 뭐 다 하게요. 우리 집 식구도 이제 기술자 됐어요. 그전에는 잘 못했어요. 몇 번 실패하고 이제 기술자 됐어요. 예. 야, 이제 다 돼가지고 지금 판에다 붓는 중이에요. 어머, 반짝반짝 기가 막히게 좋네.
예, 아주 좋죠.
이거 한 판 하면 몇 모가 나와요?
열두 모 나옵니다.
아, 다야. 음. 한 마리 가격은 한 칠천 원 하나요?
네.
음.
이거 한 모 가격 칠천 원이면은 이거, 예, 예, 예.
뭐 남는 것도 없어요. 고생한 걸로 봐서는.
만 원 받아도 아, 이 땅이 안 나오는데 이 땅을 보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 서로 이런 기회에 이런 일 년에 한 번뿐이 없잖아요.
그러죠, 아마. 예. 또 지인분들한테 또 이렇게 참 친환경 무공해로 이런 걸 좀 드시라고 또 하고 살, 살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몰라서도 못 사고.
예, 예.
근데 이제 이렇게 하다 보면 자꾸 이제 선전이 돼서 많이 주문도 들어오죠.
네. 지금도 주문이 아주 많이 밀려 있어요.
다 찰랑찰랑하네. 기가 막히네. 아이고, 오늘 한 판 딱 끝냈네요.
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한 일은 이걸로 끝났습니다.
예. 아이.
수고하셨습니다.